지니키즈.
집배원이 된 베오 제사 편.
어휴, 어디가 어딘지 하나도 모르겠네.
형, 아무래도 우리 길을 잃은 것 같아.
그러게, 지나가는 사람도 하나도 안 보여. 어쩌지?
이런, 베오 형제가 퍼즐 학교의 미로에서 길을 잃었어요. 어린이 친구가 길을 같이 찾아주세요.
만세!
맞아! 찾았다!
<laughs> 형, 저기 키토 누나가 있어.
<laughs>
어? 너희들 웬일이야?
아주 왔습니다.
반갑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어머, 나한테 편지가 왔어?
응, 여기 있어.
고마워. 어머, 베오, 땀을 무척 많이 흘렸네.
키토 누나, 나도 땀 많이 흘렸는데 뭐 시원한 것 좀 없어?
땀을 많이 흘리면 몸에 탈수 증세가 일어나서 큰일 나. 그래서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철에는 물이나 음료수를 많이 마셔주는 게 좋아.
자, 이거 마셔.
와, 시원하다.
와, 시원하다.
맛있지? 요즘 새로 나온 지니소다야.
이게 지니소다구나. 정말 맛있다. 내 건 파인애플 맛이네.
형, 내 건 오렌지 맛이야. <laughs> 바꿔 마셔보자.
그래. 우와, <laughs> 오렌지 맛도 맛있다. <laughs>
파인애플 맛도 정말 맛있어. <laughs>
키토 연구원, 무슨 편지예요?
네, 상달연구원, 좋은 소식이 왔어요. 아주 조그만 성과이긴 하지만요.
무슨 소식인데요?
띠까라뚜까 다음에 오는 첫 글자를 해독했대요. 말이라는데요.
띠까라뚜까 말? 띠까라뚜까 말?
이 편지의 내용이 상세히 적혀 있으니까 읽어보세요. 아, 이제 수수께끼의 반 이상이 풀린 거나 다름없어요.
키토, 띠까라뚜까가 뭐야?
응, 띠까라뚜까는 사 차원에 들어갈 수 있는 암호의 일부분이야. 만약 암호를 풀면 천사가 되어 사 차원 세계에 들어갈 수 있거든.
이야, 멋있겠다. 띠까라 뚜까.
그래서 우리 연구원들이 함께 힘을 합쳐 암호를 해독하는 중이야. 그래서 일 년 전에 띠까라뚜까를 찾아냈지만 그 뒤에 오는 암호는 아직 몰라.
아주 재미있는 연구를 하고 있네. 그런데 왜 사 차원의 세계에 들어가려고 하는 거야?
사 차원의 세계엔 장난꾸러기 괴물이 살고 있어. 그 괴물들이 종종 하늘에 구멍을 낸다든지 물을 거꾸로 흐르게 하는 장난을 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삼 차원의 세계가 혼란스러워져. 음, 예를 들면 지진이나 전쟁 같은 것이 그거야.
오호라, 그래서 혼란을 막으려고 하는 거구나.
응, 우리가 암호를 다 풀게 되면 인류 평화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어. 하지만 악당들이 먼저 암호를 풀게 되면 큰일 나.
키토 누나가 천사가 되면 정말 예쁘겠다.
정말. <laughs> 키토, 이제 우리는 가볼게. 아직 배달할 우편물들이 있거든.
그래요. 잘 가.
안녕.
안녕.
형, 다음은 어디로 가지?
음, 바나노에게 온 소포랑 빈치형에게 온 편지가 있네.
형, 바나노 형이 빈층 조수가 되었다는데 둘 다 연구소에 있을까?
음, 먼저 바나노 집에 들러보고 없으면 빈치형 부서로 가보자.
어. 형, 느티나무 집이다.
응. 자.
어.
어, 어.
바나노, 일어나, 바나노. 일어나. 안 되겠군.
치. 아, 꼬마 친구 왜 깨우고 그래?
바나노, 귀가 먹은 거야? 저 종소리가 안 들려?
어? 누가 왔지? 어, 지금 몇 시야? 그, 어우, 지각이다. 빈창 연구소로 가는 시간이 벌써 넘었잖아. 어우, 저 소린 빈창이 화가 나서 달려온 게 틀림없어. 그렇겠지, 꼬마 친구?
그건 나가봐야 알 수 있지. 그럼 잘해봐.
어? 너희들이네.
집배원이 된 베오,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.